지금, 지금 나오면서 저기까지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못하고 여기만 일단, 그냥 다음에 올 때 또 이제 다음에는 이쪽 면 이렇게 다 지금 단풍잎 돼지풀을 제거하고 이렇게. 어우씨, 신발. 이것도 제거해야 되는데 일단 많은 것부터 차분하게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길가에 있는 거 일단 커브길부터 쭉 다 제거하고. 그냥 한 삼십 분 되니까 벌써 이렇게 잎이 이렇게 말라가지. 어, 이렇게. 그래서 저 밑에까지 다 제거를 했다. 아, 충전.